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전라와 경남, 제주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먼지 농도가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베스트와 워스트 지역 모두 오십 마이크로그램 이상으로 나쁨 수준을 나타내고 있고요. 시흥과 상계동을 중심으로 공기가 가장 탁한 모습입니다. 낮 동안 서울의 기온이 구 도까지 오르는 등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저녁 무렵에는 다시 기온이 내려가 추워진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하늘에는 구름 많아지겠고요. 제주는 낮부터 저녁 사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영동과 경상, 전남 지역은 대기가 건조하겠고요. 여기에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까지 높게 오르겠습니다. 국내외에서 유입되고 정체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WHO 기준을 보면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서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고요. 특히 중서부와 영서 지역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치솟을 때가 있겠습니다. 또 환경부 기준도 전남과 경남, 제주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먼지 농도가 높다고 예보하고 있습니다. 내일과 모레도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는 지역이 있겠는데요. 호흡기 건강을 위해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